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어휴, 반갑습니다.
요거를 피고.
오.
또 괜찮나요?
네.
어, 시작한 건가요?
네, 시작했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어, 안녕하세요. 몬스타엑스 셔누.
기현입니다.
예.
네, 저희는 지금 어, 이거 잘못 들었네. 케이비에스 대국민 토크쇼 안녕하세요.
네.
녹화를 하러 왔는데요. 여긴 또 안녕하세요. 어, 대기실이고요.
네. 대기실 현장이고요.
네.
네. 저희 그리고 그 함께 출연하는 게스트 선배님 분들이 이제 가수 박기영님, 그리고 김나영 선배님, 그리고 김호영 선배님께서 같이 이제 출연하게 됐습니다.
음. 네, 그렇습니다.
영광입니다. 네.
네, 마이크 제대로 잡았어요. 그리고 저희가 요즘 또 투어가 이제 막 끝나고 새로운 앨범으로 또 이제 몬베베들한테 쉬는 시간을 주지 않기 위해서 또 새로운 앨범으로 또 찾아뵙게 되었는데, 어, 잠깐만.
네. 그렇죠. 쉴 수 없어.
어, 오케이.
왜, 왜? 오케이.
오케이.
네.
일단은 조금 스포를 어떻게 살짝
음, 아, 근데 스포.
스포라고 할까요? 소개라고 할까요?
아, 저는 스포를 거의 해본 적이 없어서 진짜 할 수가 없어요.
아, 너무 해버릴까봐 한번 하면?
아, 나는 너무 티나고, 뭐 어차피 뭐 다.
음.
<laughs>
더 뭐? <laughs> 아, 말 끝까지 하세요.
아, 스포예요. 아, 미안.
어? 잠깐만.
오케이. 아니, 잘 모르겠어, 난 스포를.
아,
오, 오케이.
오케이.
네. 새로운 모습 많이 기대해 주시고, 우리 팬분들, 몬베분들.
네.
네, 안녕하세요에 방문하신 소감은 어떠신지?
네.
아, 일단은, 어, 저희 주원이가 한번 옛날에 나온 적이 있었고요.
아, 아, 예전에, 예, 데뷔 초 때, 음,
여기 보이프렌드, 그리고 회사에서 또 이렇게 많이 나왔었는데, 또 저희 둘은 또 처음이라서, 네.
음, 네. 그쵸.
되게 좀 새로운 기분이 드는데, 평소에 또 고민 잘 들어, 들어주시잖아요.
아, 그쵸. 어, 이제 사실 저도 고민이 이제 살면서 말할 수 없는 고민, 그런 것들이나 이제 뭐 멤버들도 고민이 많을 텐데, 오늘은 제가, 저희가 고민을 또 소개하러 나왔고, 그리고 예전에도 저희가, 아, 제가 이 안녕하세요를 좀 그 한 사 년 전에도 했었죠.
네.
사 년 전에 막 티비로 잘 봤었던 기억이 있는데,
네, 그럼.
사 년 전이면 막 데뷔했을 때인가요?
예, 데뷔하기 전에도 네, 엄청난 장수 프로그램에 나올 수 있게 돼서 굉장히 영광입니다.
아,
네.
마이크가 엄청 지지지직거린대요.
그럼 마이크를 놓고 <laughs> 아, 네.
아, 이거는, 이거는.
알겠습니다.
모형이어서.
어.
아, 기대.
<laughs> 네, 그럼 혹시 사연들 중에 기억에 남으셨던 게 있는지.
음.
저는 그거 기억나요. 얼마 전에 또 봤었는데, 그 남자친구분이랑 여자친구분 같이 나오셨는데, 그 남자친구분이 그 문신 중독 그 되신 분이 나오셨는데, 아, 보면서, 아, 한편으로 어느 정도는 이해를, 이해가 돼.
음. 음. 음.
이해가 돼요. 그거가 자신의 그런 뭔가 아이덴티티를 좀 이렇게 자기 자신의 약간 자아를 좀 표현하고 그런 그러니까 해소 방법으로 되면은 괜찮겠는데 여자친구분이 그거를 그렇게 조금 안 좋아하시는데 계속 그거를 늘려가는 게 썩 그렇게 좋게 보이지가 않더라고요.
그쵸? 자기, 예. 음. 음.
네.
그쵸. 타협점을 찾아서 잘 지냈으면 좋겠어요.
음. 그 타협점, 그, 그 나오셨던 분이 타협점을 찾았어요.
예. 어떻게?
그만하기로.
응.
이제 많이 했었, 많이 했으니까 그만하기로 했는데 안 해서 헤어졌는데 그리고 나서 또 집 앞에 막 찾아와서 아, 내가 잘못했다. 다시 안 하겠다. 문신 다시 이제 더 이상 더 이상 늘리지 않겠다라고 말씀을 했는데 또
아, 또! 또 한 거야?
또 또 가서 또 하고 그리고 또 그렇게 사과를 한 중간에도 가서 또 리터칭 이렇게 이렇게 막 이렇게 막 <laughs> 아니 그러니까 했던 거에다가 더 더 씌우시고 했다고 하시더라고요.
아, 아, 아예 하던 거는 해야 되니까. 아, 아. 속, 막, 보니까 속 채우고 뭐 이런 것도 있더라고요.
음, 음, 음.
막 음영도 넣고. 저는 잘 모르는데, 아무튼.
여튼
그러면 저희 이제 녹화 한 삼십 분 정도 앞두고 있는데 걱정되는 것들이 있으신가요?
네.
좀
아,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뭔가 빠릿빠릿하게, 아, 저는 뭔가 뭐, 쾌답, 이렇게 빠릿빠릿하게 답변이 떠오르는 성향이 아니라 몇 번 되짚어서 생각해보고 그리고 나서 제 의견을 약간 내는 스타일인데, 아, 오늘 제가 이 프로그램을 잘 할 수 있을지 약간은 걱정이 돼요.
<laughs> 이쪽 이쪽 보고 말해주세요. 네. 음. 저는 좀 네, 제가 뭐라고 조금 주제넘소리를 좀 많이 하는 성격이라서 <laughs> 옆에서 조금 이렇게 해주세요.
빠릿빠릿하게 막 하잖아요.
제가 너무 많이 많이 나간다 싶으면
아, 아, 그래도 오늘은 충고하는 프로그램 나왔으니까, 아, 충고는 아니고 이제 시원하게, 예.
고민을 해결해드리는
듣, 듣고 같이
예.
음, 고민을 해결해드리는 프로그램
얘기하는?
한번, 오늘 한번 시원하게 얘기해 주시고, 좀 심하다 싶으면은 허벅지 한번 찝어요.
나왔는데 음, 너무 너무, 너무 시원하면 허벅지 한번 네, 눌러주세요.
예, 예.
네.
네, 그럼 저희 좀 사전에 연습을 좀 해볼까 하는데
네.
네네.
모내기들의 안녕하세요 해서 이제 댓글을 여러분들이 남겨주시면 두 분이
볼까요?
어,
직접 골라서 한 고민 두 개 정도 좀 해결해주는 타임을 가지려고 하거든요.
음.
네.
음.
하트 삼백오십만 돌파! 돌파!
그럼 여기 조명도 켜고!
어디?
여기 조명도 켜고!
네, 어, 이제 좀 잘 나온다.
네, 고민을 올려주시면 네,
네.
우리 몬베베 분들이 고민 올려주시면
골라주시면
네.
저희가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만 육천삼백 분께서 보시고 있는데, 네. 외국분들도 고민을 올려주시면 저희가 편하게, 네, 영어로 기현이가 해드리겠습니다.
음. 네, 해드리겠습니다.
네.
어,
홀라.
<laughs> 올라, 고메지와.
일본 My favorite show래요. 와우. 열심히 해야겠다.
어, 퇴사할까 말까 고민.
퇴사할까 말까.
이거는 제가 저희 그 팬카페에서도 많이, 많이 그걸 했는데, 많이 고민을 들어드렸는데, 정말 다른 일을 아무것도 할 수 없을 정도로 스트레스가, 스트레스가 심각하다.
음. 네. 음. 어, 그렇지.
그러면 당장 훌훌 털어버리고 나오시고, 그 정도는 아닌데, 어, 만약에 나와서 다른 일이 이미 이렇게 구해져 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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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 향후가 약간 보장돼 있다. 그러면 나오셔도 되는데, 혹시나 그 충동적인 그런 약간 충동적인 결정 때문에 나오게 되시면 후에 또 후회를 하실 수 있으니까 많이 생각해 보시고, 퇴사는 또 쉬운 일이 아니잖아요.
아, 그렇지. 네. 네. 그쵸.
또 어떻게 들어간 회사인데 또, 네, 좀 너무 현실적인가요?
네. 아니, 아니, 아, 굉장히 현실적이고 정확한 답변이었던 것 같아요.
네, 너무, 너무 또 어떻게 또 힘들게 들어가셨을 텐데 또 나오기가.
제가 한 삼 일 정도 생각해 보다가, 어, 생각나면은 그때 답변을 해드릴게요.
음, 오케이.
퇴사할까 말까 고민.
네, 한 개 정도 더 봐볼까요?
네.
음.
브라질, I love you guys. I love you kings.
방 청소 어떻게 해야 돼요? 너무 많아요. 아, 방 청소. 제가 또 제 방에만 청소기가 두 개가 있는데,
네. 청소기에 큰 지출을 <laughs> 했죠.
네, 조금 큰, 그, 그, 그 방의 그 약간 퀄리티를 높이기 위한 그래도 좀 비용을 좀 많이 썼는데, 어, 제가 봤을 때 그 장비는 중요하지가 않아요.
네. 네. 네.
음, 일단 치우고자 하는 마음, 제일 중요한 거는 외출하고 돌아왔을 때 그 옷을 그 땅바닥에 이렇게 놓는 순간 끝났어.
네. 네. 아.
그거는 이제 이미 그 짐이 쌓여가는 그 지름길이 시작된 거고, 쓴 물건은 제- 다시 제자리에.
아, 그렇죠. 아, 어.
그게 제일 쉬운.
아, 제가 옆에서, 어, 의견을 하나 내놓자면은 이거는 성격 차이인 것 같아요. 저희, 네, 저희 방은 갔다 오면은 옷이 하나하나씩 쌓여서 산이 되고 태권도와 태산 이렇게 돼서 나중에는 내 옷이 어딨나 팬티도 하나도 없고 약간 이렇게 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아, 그럴 수 있어, 그럴 수 있어. 한 번에 치우죠. 음,
그래서 좀 잘 치우는 성향으로 바꿔보시면 성격을 바꿔야 되나?
음.
<laughs> 네, 잘 좀, 네, 해보십시오.
아,
네.
혹시 뭐 또 재밌는 거 있으면 한 개 정도 더 봐볼까요?
그리고,
음.
어, 셔누. 다이어트. 아, 이거는, 이거는 진짜, 그쵸.
진짜 평생 고민, 평생 고민.
이거는 고민으로 가지고 계신 분이 굉장히 많은데, 아, 음, 일단 다이어트는, 다이어트가, 물론 뭐, 자신의 만족을 위해서 하는 거라고 하지만, 이게 진짜 잘못하면 건강을 해칠 수가 있어요.
어떤 분이 저는 이미 글렀다고 하시는데요. <laughs> 음, 아, 다이어트. 그쵸. 정말 잘, 잘해야 돼요.
정말로. 음.
무작정 굶으면 안 되고.
이거 그 진짜 무작정 굶는 게 제일 위험한 방법이고, 꼭 하셔야겠다면, 어, 운동을 통해서, 또 밥 굶지 말고 운동을 통해서 기초대사량을 좀 높여가면서, 아, 그때 저는 조금, 저는 또 직업상 또 약간 비춰지는 직업이다 보니까 저는 약간 그때 저희가 안무 레슨을 하루에 여섯 시간 정도씩 했어요.
네. 음. 그 한창 살이 많이 빠졌을 때가 있었는데 그때 비법은 그때 살짝 말씀드리자면,
여섯 시간 그때 아름다워 할 때였나?
음,
아름다워 할 때였는데,
내 생각에 샤인 포에버 때 좀 많이 너가 살이,
아, 그때는 그게 내가 기초대사량을 올려놨던 게 불이 붙어가지고 운동을 안 하는데도 그렇게 빠져가지고 그 지경까지 <laughs> 이르렀던 거고, 그때는 우- 그렇게 안무 연습 여섯 시간 하고 집에 와서 앞에 나가서 오 킬로미터를 또 뛰었어요.
아, 음, 어,
그 결과 약간 발목이 조금 안 좋아, 잠깐 무리가 가서 바로 그만뒀는데, 그, 그렇게 기초대사, 기초대사량을 높여놓으니까 밥을 먹어도 다 그냥,
음. 그러니까 먹은 거보다 많이 움직여라 인 것 같아요.
음, 그쵸, 그쵸.
기회 답변은. 네.
대신 무리가 가지 않게.
그리고 요즘 유튜브에서도 다이어트에 대한 굉장히 좋은 이런 영상들이 많거든요. 보시면서 치킨 드시지 마시고 <laughs> 보시면서 약간 참고하면은 좋을 것 같아요.
아, 간, 그 방금 되게 좋은 말인 게 간식을, 차라리 간식을 좀 건강한 간식을 조금 주위에 두고 하나, 하나씩 이렇게 먹으면서 조금 포만감을 좀, 기초대사량 높이는 노하우는 계속 움직이시면 됩니다.
아, 간식. 아, 나 다이어트 아무튼 네.
물론, <laughs> 물론 뭐, 아, 형 살 엄청 많이 빠져가지고 팬분들이 걱정하시던데.
그렇습니다. 네. 아유, 진짜 안 빠졌는데 자꾸 그러시니까 내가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
음, 많이, 네, 많이, 많이 드세요.
안 빠, 예, 여러분들 이제 컴백 준비여서 조금 관리하고 있는데요. 예.
음,
컴백 때 예쁘게 만나요.
네, 그러면,
두 분이 고민 주인공으로 안녕하세요 나오신다면 어떤 고민으로 나오시고 싶은지.
아, 어떻게 하면, 어, 몬베베들이 우리만 볼 수 있는지.
아, 이 셔누 형의 입에서 나오는 이, 음,
아, 참 고민입니다. 예, 저희가 잠깐이라도 활동을 쉴 때, 어, 어떻게 해야 하는지. 어떻게 해야 되지?
저는 어떻게 하면 우리 숙소가 더욱더 쾌적해질 수 있는지.
아,
음, 지금 충분히 쾌적하긴 해요.
네.
지금은 저희가 또 이사를 하고 했기 때문에 충분히 쾌적하긴 한데, 더 뭔가
네. 그렇죠. 우리 방에 한번, 한번 와줘. <laughs>
거기는 내가 봤을 때는 그 방 그 컨, 컨설팅 해주시는 분 있지, 정리해주시는 분, 그분이 오셔야 돼.
네. 아, 아, 그래야 되나?
그래서 그 정리를 여, 여기 따는 이 정리, 여기 따는 이 정리를 딱 해주시면은
아, 이게, 아, 아직 캐리어 세 개가 펼쳐져 있어요, 방에.
아, 아직도?
네.
아, 저는
미국, 미국 준비를 벌써, 아, 아니요.
아, 아니 아니요, 아니요.
어, 네.
미국 가야죠 이제 한 달 뒤 거를.
아, 미국 준비를 벌써 하고 있어서 저희는. 예, 예, 그래서, 예, 그렇습니다.
어, 저는 갔다 오면 다 바로 풀렀기 때문에 네, 바로 다 정리.
음.
이게 중요한 거예요. 쌓아두기 시작하면 큰일 납니다.
<laughs> 제가 아까 저, 제가 이 얘기해요. 성, 성향 차이라고. 예.
쌓아두기 시작하면 큰일 나요. 방정리 영상.
안녕하세요.
음. 아!
예.
그리고 제가 그 미국에 제 조카가 한 명 있어요.
음.
아, 조카가 많이 있는데, 네, 한 다여섯 명 있는데, 그 중에 이제 어린 그, 음, 음.
아, 그때, 그때 봤던, 예, 예. 조카 부자 기현이, 네.
저 조카 되게 많은데, 조카 중에 한 명이 갑자기 어제 새벽에 연락이 오더라고요.
음. 음.
이제 미국이라 연락, 이 시간이 다르니까 새벽에 연락 와서, 삼촌 그거, 그, 안녕하세요 나가는 거 너무 좋다고, 그 자기 되게 좋아한다고, 응, 자기 되게 좋아한다고 그거에서, 어?
음. 어, 오. 아, 자기가 좋다고? 아,
이거 음- 음악 방송도 아니고 안녕하세요를 했더니 어, 자기는 엄청 좋아한대. 그 약간 고민을 나, 나가서 사람들이 같이 해결해주고 거기서 웃으면 같이 웃고 울면 같이 우는 게 자기는 너무 좋대.
아, 진짜?
그 자기도 같이 우, 웃, 웃다가 울고 막 이런다고 하더라고.
아, 아, 어, 정말?
근데 되게 아 열심히 해야겠다. <laughs> 조카가 보고 있으니까 열심히 해야겠다.
어, 이게 되게 글, 글로벌한 프로그램인가 봐요.
응응응응.
어.
그래서 아, 아 열심히 <laughs> 열심히 고민을 성심성의껏 제가 할 수 있는 선에서 끝까지 해볼게요.
저도 머리를 최대한 빨리 굴려서 빠른 답변이 나오도록 노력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음.
고민이 생길 때 듣는 플레이리스트가 있다면 한 소절씩 이렇게 소개해 주실 수 있나요?
아,
저는 저는 오히려 아 저는 아 저는 있는데 저는 있는데 그 노래 그 노래 그 소절이 나오는 게 아니라서 형 먼저 하고 있어봐.
아, 그, 그런 노래가 있습니다.
찾아보고.
그, 슬램덩크 엔딩 너와 함께라면이라는 노래가 있는데요.
음,
잠시만요. 갑자기 노래 생각 안 나거든요. 그, 아, 꿈이 없는 너의 웃음이 좋아, 너의 미소가 좋아, 때론 바보 같은 웃음도, 예, 요런 노래가 있는데 굉장히, 어, 기분이 좋아지는 그런 노래가 있어요.
음, 음.
예.
저는 제가 옛날부터 말했는데 얘 그 하 이거 보여드려도 되죠?
일본, 아,
하울의 움직이는 성 오에스티인데 이 인생의 회전목마라고 저는 이, 이건 그래서 틀어드렸어요.
아, 한 소절을 부를 수가 없네요. 예. 아, 아,
저는 이거 엄청 옛날부터 많이 말씀드렸었거든요, 팬분들한테.
아. 어,
이따 비지엠을 틀어놓을까요?
네, 좀,
<clears throat> 딱 이,
그러면 생각이, 생각이 복잡할 때면 생각나는 힐링 푸드가 있다면?
아, 힐링 푸드.
힐링푸드가 따로 있나요? 밥이 힐- 다 힐링푸드죠.
예, 저는 요즘에 약간 그 바삭거리는 거에 좀, 어, 꽂혔어요.
네, 저희는
예, 뭐 새우튀김, 돈가스, 아니면 뭐 과자, 바삭바삭한 것들.
음, 아이고, 네.
예, 많이 먹진 않고요.
<laughs> 네.
그냥 가끔씩 먹고 있습니다. 예.
기현 씨가 요리를 되게 잘하신다고 들었는데
음, 잘하죠. 예.
아, 저 원래 잘한다고 했었는데 잘한다고 하면 안 될 것 같아요.
왜, 왜?
그냥 그냥 좋아한다.
아,
그냥 좋아한다. 좋아한다로.
그 멤버들한테 해줬던 것 중에 제일 반응이 좋았던 요리.
아, 저 그 얼마 전에 했던 거 그 밀푀유 나베 했었는데, 하, 저희 끝나고 또 스- 저희 또 스태프분들 스태프분들이 <laughs> 아 잠깐만 댓- 댓글 좀 웃긴 게 있어가지고 제가 이거 다른 브이앱에서 틀었었는데 제목이 인생의 회전목마예요.
아, 예. 왜? 아, 뭐, 뭐, 뭐야? 아, 응, 응, 응.
민혁이가 얘 들으면서 네 인생이나 회전 잘 시키라고 그랬었거든요.
아, 아, 고민 해결이 시원하게 있었구나.
<laughs> 어, 그러니까 댓글에 써져 있어.
어.
댓글 방금 어떤 분이 그거 많이 주셔가지고 아 자꾸 웃겨가지고 아,
아, 여러분들 인생 잘 회전했으면 좋겠습니다.
아, 네. 인생이 빨리빨리. 근데 꼭 빠른 게 좋은 게 아니에요. 네, 천천히 천천히 해도 되고.
그쵸? 예. 네.
아, 여튼 무슨 말 하다가 여기까지 왔.
그, 뭐, 밀푀유 나베 뭐라고 했었는데?
네, 그 스태프분들도 굉장히 맛있게.
예. 아, 아, 저도 한 입 먹었어요.
아,
그거, 근데 진짜 맛있더라고요.
그거는 제가 했던 요리 중에 제일, 제일, 네, 제일 좋았던.
진짜 유행할 때 먹었는데, 응. 응. 모양새도 그렇고, 맛도 굉장히 좋았던 것 같아요. 예.
음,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얼마 전에 뭐 전시회도 여시고 뭐.
아, 그치.
네.
저 안 오셨잖아요.
아니, 당신 갔어요?
왜 안 오셨어요? 저는 갔죠.
아니, 그 전날에 갔잖아.
제가 이제 달아야 되니까.
그러니까, 그, 바빴습니다. 네.
이거 뭐 붙이고 달고 뭐.
네, 그리고 저희 몬스타엑스, 이제 기현이는 바쁜 와중에 이제 시간을 내서 팬분들과의 시간을 가진 거고.
그 민혁 씨는 갔어요.
아, 나 아마 뭐 있었을 거야. 나 그거 뭐, 뭐, 하지 않았어?
네, 저희 이동하면서
그랬던 것 같기도 하고. 네.
아,
댓글 보시고 하면서 하면 될 것 같거든요.
그러면 이건 네.
대본 두고 마이크만 챙겨가시면 돼요.
음, 아,
이것도 놓고 가나요?
네네.
네.
아, 얘는,
들고 편하게 가시면서 네, 먼저 나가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졸려?
아니 얼굴 부어가지고.
아, 나도. <laughs> 아니, 나는 안 보았지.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어, 나는 이런 고민에는 조금 자신 있다. 그러니까 이런 분야에 대해서는 내가 좀 말을 잘해줄 수 있을 것 같다 이런 게 있나요?
저는 진로,
음.
아,
진로 그거를 저희 몬베베분들한테도 많이 해드려가지고 어떻게 몬베베분들 고민 많이 해드린 게 여기서 갑자기 좀 유용하게 쓰일 수 있을 것 같아요.
혹시 댓글들 재밌는 거 혹시 있으면 같이 읽어주시면
아, 아, 쇼키.
셔키? 아, 셔키.
셔누 기현에서 쇼키라고.
아, 제가 여기서 그거 했었는데. 노래싸움 승부. 그거 여기서 촬영했었는데.
아, 노래를 많이 싸웠죠.
그러게요. 저기 가면 쓰고 나가는 것도 가서 싸우고.
네.
어, 아까 요리 얘기하다가 말았는데 지금 이 라이브를 보고 계신 분들께 조금 해주고 싶은 요리가 있다면?
네.
이거 이렇게 하면 이렇게 되거든요.
음. 아, 네. 형은?
아, 저는 어제 돈가스 건강하게 만드는 영상을 봤거든요, 유튜브로.
돈가스를 건강하게 만들어요?
네, 뭐 돼지고기에 소금과 후추를 뿌려서 요플레를 바른 다음에 뭐, 예, 반죽에다가 마를 넣어서 이렇게 하는 그런 영상이 있는데, 마, 그 왜, 그 마 갈아서 많이 드시는 거 그거 해가지고, 예, 그거 봤는데 그거 맛있, 맛있을 것 같아요.
그게 돈가스인가요? 마? 마? 아, 어, 어, 뭐, 마. 마즙 이런 거. 음.
오, 촬영장이다.
어.
긴장돼요, 갑자기.
응? 그래요?
네.
네, 저희 이제 마이크 차고 녹화 시작할
네.
아, 네.
거라서 마무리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우리 몬베분들 조금만 계세요.
네.
저희가 금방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네. 컴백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음.
시월 이십이일 월요일 밤 열한 시 십 분 본방사수 잊지 마시고요.
십 분.
네이버에서 안녕하세요 검색 후 구독 꼭 눌러주세요.
네. 지금까지 몬스타엑스였습니다.
몬스타엑스였습니다.
안녕.
기계로 해.